우선 간단하게 소개를 하자면 저는 이 해적선의 선장 잭 역할을 맡은 주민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네, 안녕하십니까. 루이스 N 역할을 맡은 최호승입니다. 네.
오늘 첫 공 와주셔서 감사해요.
<laughs> 네.
맞지? 이런 얘기하는 거.
네, 맞습니다. 첫 공 무대 인사가 있어서 네.
네네.
일단 제가 먼저 할게요.
네.
네. 네. 제가 먼저 하는 게 맞죠?
맞아요.
네. 네,
눈이 왜 이렇게 빨개요?
<laughs> 아니요. 네, 감사합니다. 오늘 첫 공이었습니다.
아,
정말 많이 참 <laughs> 긴장도 많이 되고 당연한 거죠. 떨리기도 하고 설레이기도 하고 그래도 이게 덕분에 민진 배우님 덕분에 사실 너무 좋은 덕분에 너무 즐겁게 막 집중 잘해서 즐겁게 한 것 같아요.
어우.
너무 일단 감사하고 오늘 이 자리에 이렇게 와주신 여러분들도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고 오늘이 이제 첫 공이에요. 처음이잖아요. 앞으로 항해 한참 남았어요. 네, 그 마지막 항해까지 꼭 많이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. 그 관심과 응원에 보답할 수 있도록 더 더 더 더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약속할게요. 정말 감사하고 날이 많이 추워졌으니까 감기 조심하시고 집에 돌아가시는 길 안전하게 잘 귀가하셔서 푹 주무시고 내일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예, <clears throat> 저도 오늘 첫 공을 했는데요. 진짜 첫 공 같았어요. 기분이 뭔가 우리 호승 배우님과 함께 감에도 굉장히 이렇게 둘이서 <laughs> 우리 참 잘 버텼네요. <laughs> 여태까지.
맞아요.
예, 그래서 둘이서 이렇게 한 무대를 채우는데 이렇게 많은 관객분들이 와주셔서 예, 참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방금 또 우리 호승 배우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이 첫 공이었어요. 그러니까 혹시나 시간이 되신다면 또 와주신다면 와, 그때보다 더 재밌다 이런 공연 만들 수 있도록 진심으로 예, 여기 오시는 발걸음 절대 헛되지 않고 티켓 가격이 비싸요. 그거 값어치 진짜 할 수 있도록 저희가 목숨 걸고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는 직업이 배우니까 배우가 뭐 하는 사람인지 머릿속에 계속 새겨서 연구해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생각거리, 볼거리, 들을거리 계속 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오늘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립니다. 네, 그러면 저희는 여기까지 인사를 드리고 네, 더 멋진 두 번째 공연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